문재인 정부 당시 김정숙 여사는 샤넬을 비롯한 고가 의류를 입어 논란을 빚었습니다. 김 여사는 서울 강남의 유명 디자이너가 운영하는 의상실 옷도 즐겨 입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경찰은 최근 이 의상실로부터 김 여사의 구매 내역을 제출받고 관계자를 참고인으로 소환했습니다.
우리는 여기서, 여기서 안내를 했을 뿐인데 들어오셨을 때.
경찰은 의상실 관계자로부터 김 여사 측이 의상 수십 벌을 구매했고 수천만 원을 대부분 현금으로 결제했다는 진술을 확보했습니다. 옷 살 때 쓴 현금은 조폐공사에서 갓 나온 신권으로 한국은행 띠지가 묶인 관봉권으로 알려졌습니다.
일반인들은 구경조차 할 수 없는 그런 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앞서 이천이십이 년 한 시민단체는 김 여사가 고가의 옷과 장신구에 청와대 특수활동비를 사용했다며 국고손실 등 혐의로 경찰에 고발한 바 있습니다.